알리에서 많이 팔린 CURREN 남성 시계 TOP three CURREN 브랜드의 남성 가죽 스포츠 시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계는 군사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 남성적인 매력을 한껏 살려줍니다. 케이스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로 적당히 슬림하며 이십사 밀리미터의 가죽 밴드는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라운드 형태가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모델 번호는 씨유알 팔이구일 지비로 시각적으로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함이 돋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시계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커렌의 남성용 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럭셔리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빅 스포츠 시계인데요. 먼저 케이스 두께가 십사 밀리미터로 다소 두툼해 보이지만 그만큼 존재감이 있답니다. 그리고 이십사 밀리미터의 스테인레스 스틸 밴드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착용감도 좋은 편이에요. 라운드 형태의 케이스와 하드렉스 다이얼 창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크로노그래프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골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죠. 전반적으로 이 시계는 멋진 외관과 강력한 성능을 겸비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CURREN 팔천사백오십이 남자 쿼츠 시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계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비즈니스 캐주얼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스테인레스 스틸 스트랩이 내구성이 뛰어나고 십일 밀리미터의 케이스 두께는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로 되어 있어 긁힘에 강하죠. 또한 라운드 형태의 케이스가 클래식한 매력을 더해줍니다. 여러분도 이 멋진 시계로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